제가 요즘 항상 하는 얘기 중에 시작도 실력이라고 저는 얘기하는 게 있어요.
시작도 실력이다.
시작도 실력이다.
그래서
네.
뭐냐면 아니 그래서요.
스타트업을 하시나요? <laughs>
맞아요.
음.
저는 그 얘기도 해드리고 싶었는데
네.
네.
여기에 뭐가 나오냐면 사람들이 동기부여에 대한 얘기를 해주시는데 사람들이 꼭 동기가 부여돼야 행동을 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
네. 네. 음. 네네.
음.
그래서 나이키 얘기를 하거든요.
나이키.
나이키의 신조어가 Just
Just
Just do it.
do it이잖아요.
do it.
네.
그러니까 그냥 해라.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번에 스타트업을 해보니까 사실 1년 전에 저희 창업할 때 사업 아이디어와 지금 한 1년 반이 지난 지금 아이디어는 완전 다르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동안 pivoting이 얼마나 많이 됐겠어요.
네. 네.
네.
근데 우리 사람들은 왜 창업하려고 그러면 뭔가 돈 벌 수 있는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야,
음.
네.
음.
어떤 환경이 마련돼야 그걸 내가 창업할 수 있지, 이렇게
계획 철저하게 세우고. 네.
음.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왜 시작도 실력이라고 말씀드리냐면 지금 아이 둘 키우신다 그랬잖아요.
네.
저는 아이 셋 키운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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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근데 어떤 분들은 아이 하나를 키워요.
아들만. <laughs> 네.
네.
그럼 아이 하나 키우는 분들한테 이제 여쭤봐요.
음.
아이 하나 키우는 거 쉬우세요? 쉽지 않으세요?
음.
그러면 아우 쉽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요.
음, 음.
그러면 그거 제가 하나도 안 힘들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얼른 하나를 더 낳으세요.
음.
둘을 키워보잖아요.
네.
하나 키웠던 건 아무것도 아니었더라 알게 된다.
아무것도 안.
그렇지 않으세요? 애 하나는 발로 키워요.
맞아요.
아니, 애 하나일 때는 막 애가 조금만 넘어져도 막 응급실 갖고 막 애가 열만 좀
아,
예.
어,
올라도 그냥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뭐 애 둘 때는 애가 열이 올라도 그냥 욕조에 같이 안고 들어가서 그냥 뭐
난리 났죠. 네.
예, 예,
열 내리고 뭐 또 어디 찢어졌다 그러면 그거 꼬매면 돼 이러면서 이렇게 되고. 그러니까
어.
예,
근데 사람들은 어떤 생각 갖냐면 어휴, 내가 지금 하나 키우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예, 예,
네.
둘을 어떻게 키워.
어,
그러니까 엄두가 안 나는 거죠.
맞아요. 안 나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둘 키우는 분들한테 여쭤요. 둘 키우는 거 어떠세요? 그러면 힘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네.
하나를 더 낳는 거지.
셋 나오면 돼요. <laughs> 그러면 또 둘 키웠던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이고, 돼요. <laughs>
저 아들만 셋이잖아요.
그렇죠, 또,
와.
예.
야,
저는 셋이 뛰어댕기거든요. 저희
예,
네.
집안이 정말 버라이어티한데,
네.
집안 1층이세요?
근데 애 하나가 어디를 이렇게 캠핑을 가요?
<laughs>
그럼
어,
네.
집에 둘이 있는데 둘이 뛰는데도 불구하고 집이 절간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감당이 된다는.
어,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어.
어, 예,
뭘 안 하면서 뭘 할 생각하면
네.
예,
엄두가 안 나는 거죠.
맞나.
예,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여기 오기 전까지가 제일 엄두가
음, 음,
음.
안 난 거예요. 아, 2시간 어떻게 얘기하지?
음,
음.
아, 좀 책 얘기를 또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엄두가 안 나는데 막상 와서 하니까 이렇게 또 2시간이
<laughs> 예, 예,
풀어내는. 네.
훌쩍 또 가게 되는. 그러니까
음,
음.
우리는 좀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동기가 부여되거나 아니면 완벽한 준비된 상황에 뭔가 한다 이런 것에 되게 익숙한데, 그러면서
음, 음,
네.
우리는 왜 이 책에도 나오지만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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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예,
뭐 하자 그러면 나중에, 지금은 아닌
음,
하지 않겠다는 거지.
것 같아.
음,
네.
근데 이 책에서 나오는 게 한 그런 인생을 사는 85%가 다 나중에 후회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저는 시작도
음,
네.
실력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뭔가 내가 창업해볼까? 그러면 그냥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냥 내가 뭐 이 사람 만나서 결혼해볼까? 그럼 결혼하는 거고.
그렇죠.
예.
네.
물론 이제 결혼 비유는 좀 아닐 수도 있겠네요.
사귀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아무튼 이게 뭔가 저는 그래서 시작하는 사람도, 왜냐하면 지금 그 사람은 시작했다는 것만으로도
음, 음,
네.
되게 많은 거 경험을 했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엄두조차
네.
음.
못 내고 있기 때문에.